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2027년형 쉐보레 아베오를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배경은 최신 오토 쇼룸이고 그 안에서 새롭게 등장한 아베오의 인테리어와 대시보드 view를 중심으로 세세한 부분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2027 쉐보레 아베오는 소형 세단 시장에서 경쟁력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날렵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입었습니다. 전면부는 얇아진 LED 헤드램프와 넓게 뻗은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측면 라인은 부드럽지만 스포티한 캐릭터 라인을 적용해 젊은 세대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후면부는 단순히 심플한 디자인에 그치지 않고 입체감 있는 테일램프와 세련된 크롬 디테일이 더해져 전체적인 밸런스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쇼룸에서 보이는 대시보드는 쉐보레 특유의 직관적인 레이아웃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기술을 아낌없이 반영했습니다. 중앙에는 12인치 풀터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 지원됩니다. 또한 운전석 앞에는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되어 주행 정보를 선명하게 제공해줍니다. 인테리어 소재는 이전 세대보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고급 직물과 소프트 터치 마감이 사용되어 작은 차급임에도 불구하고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동급 대비 여유로운 편으로 성인 2명이 앉기에도 불편함이 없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퍼포먼스 부분을 살펴보면 이번 2027 아베오는 1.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powertrain 옵션이 제공됩니다. 가솔린 모델은 약 150마력의 출력을 내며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부드러운 가속감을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성을 극대화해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변속기는 최신 CVT와 8단 자동 변속기가 각각 적용되어 효율성과 주행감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승차감은 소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서스펜션 튜닝이 개선되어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며 핸들링 또한 민첩하면서도 안정적입니다. 안전 사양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최신 안전 기술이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며 가족 단위 소비자들에게도 안심할 수 있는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가격대를 말씀드리면 2027 쉐보레 아베오는 한국 시장 기준으로 기본 모델이 약 2,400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과 하이브리드 모델은 옵션에 따라 3천만 원 초반대까지 올라갑니다. 이 가격은 동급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합리적이며 특히 연비와 최신 기술, 안전 사양을 고려하면 가성비 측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리하자면 2027 쉐보레 아베오는 디자인, 편의성, 안전성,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두루 갖춘 소형 세단으로 첫 차를 구매하려는 젊은 세대부터 실속을 중시하는 가족 단위 고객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새로운 쉐보레 아베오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원하시면 제가 이 스크립트를 서 키워드 플러스 해시태그 플러스 영상 설명 패키지 형태로도 정리해드릴 수 있습니다. 해드릴까요?